안녕하십니까, 묵조교입니다. 우리는 물리학 일을 함께 공부하고 있죠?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뉴턴의 제삼 법칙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턴 운동 법칙은 세 가지 법칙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어, 뉴턴 제일 법칙은 관성 법칙, 뉴턴의 제이 법칙은 가속도의 법칙, 뉴턴의 제삼 법칙은 작용 반작용의 법칙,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앞에 제일 법칙과 제이 법칙에 대해서는 앞 시간에서 이제 살펴봤어요. 복습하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살, 간단히 살펴보면은요. 뉴턴 제일 법칙은 물체에 힘이 작용하지 않으면 그 물체는 운동 상태를 계속 유지한다. 일명 관성의 법칙이라고 하죠. 뉴턴의 제이 법칙은 가속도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물체의 힘이 작용하면 물체는 가속도 운동을 하고 가속도 A의 크기는 힘 F에 비례하고 질량 M에 반비례한다 라는 게 뉴턴의 제이 법칙이죠. 그래서 뉴턴 제이 법칙은 F는 엠에이다 라는 식으로 뉴턴의 제이 법칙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뉴턴의 제삼 법칙, 일명 작용 반작용의 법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올림픽 경기 보셨죠? 뭐 특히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올림픽 경기하고 있으면 시험 공부 기간이다 하더라도 잠깐 잠깐 짬을 내서 봤잖아요. 올림픽 경기에서 이제 지난 올림픽 경기 때 우상혁 선수가 높이뛰기 하는 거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우상혁 선수가 발을 뛰어넘는, 뛰어넘을 때 발을 뛰어넘기 위해서 힘껏, 힘껏 도약하잖아요. 근데 우상혁 선수가 그냥 이렇게 점프를 하던가요? 그렇지 않았죠. 땅을 힘껏 박차면서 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화나 다큐멘터리에서 옛날 시대에 이제 대포 쏘는 모습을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대포를 발, 대포로 이제 포탄을 발사를 하면은 이제 포탄은 앞으로 나가면서 대포 자신은 뒤로 밀리는 거 혹시 보셨어요? 이렇게 현대에서도 대포를 쏘는 모습을 보면은 이제 현대에는 옛날처럼 대포가 뒤로 밀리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이제 포신이 크게 들썩거리거나 아니면 포열이 뒤로 밀리는 것을 혹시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대포를 쐈는데 포, 대포가 왜 뒤로 이렇게 밀려나거나 들썩이거나 할까요? 이렇게 뉴턴은 작용과 반작용 법칙을 통해서 이러한 현상을 체계적으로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자, 여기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요. 채원이가, 채원이하고 은지가 이제 실내에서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마주보면서 서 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팔을 뻗어서 상대방 손바닥에 이제 자기 손바닥을 갖다 댄 다음에요. 채원이가 손바닥으로 은지를 이제 힘껏 밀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제 은지는 인라인 스케이트를 신었으니까 당연히 뒤로 밀려나겠죠. 그럼 채원이는요, 가만히 서 있을까요? 채원이도 스케이트를 신고 있으니까 채원이도 이제 은지를 민 다음에는 이제 뒤로 같이 밀리, 밀려날 겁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요, 어, 채원이가 은지를 민 만큼 은지도 채원이를 밀었기 때문이죠. 또 높이뛰기에서 높이뛰기 선수가 도약하기 직전에 땅을 힘껏 밀잖아요. 땅을 세게 밀면은 땅이 꺼질까요? 아니죠. 땅이 꺼지지 않는 대신에 높이뛰기 선수를 하늘로 이게 뛰어오르게 해줍니다. 이는 우-, 높이뛰기 선수가 땅에 힘을 가한 만큼 땅도 높이뛰기 선수에게 힘을 가하기 때문이죠. 채원이나 이제 우상혁 선수가 각각 은지와 땅바닥에 힘을 가하면은 채원이와 상혁 선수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이처럼 모든 힘은 한 물체에서 다른 물체에 일방적으로 작용하는 게 아니라 두 물체 사이에 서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힘은 두 물체 사이의 상호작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두 힘을, 두 힘을 작용 반작용이라, 작용 반작용 관계에 있다라고 하고요. 두 힘을 작용 반작용 쌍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채원이가 은지를 밀었을 때, 어, 두 물, 채원이와 은지 사이에는 작용 반작용의 관계에 있는 두 힘이 있는 거고요. 그 채원이가 은지를 민 힘, 그만큼 또 은지가 채원이를 민 힘을 작용 반작용 쌍이라고 하는 거예요. 작용과 반작용 관계인 두 힘의 특징을 살펴보면은요. 작용과 반작용은 동일 작용 선상에서 동시에 작용하는 힘이고요. 그러니까 먼저 그 그림에서 보면은 이제 벽을 밀고 있잖아요. 이제 벽을 여기 있는 학생이 벽을 민 다음에 잠시 후에 벽이 나를, 이 학생을 미는 게 아니라 동시에 이제 학생이 이제 벽을 미는 동시에 벽도 이 학생을 민다는 거죠. 그리고 이 힘의 작용, 이 힘은 동일 작용 선상에서 이제 동시에 작용한다는 거예요. 만약에 동일 작용 선상이 아니라 서로 다른 선상에서 이게 작용하게 되면은 이제 회전이 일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휙 밀면은 이 여학생은 이렇게 옆으로 휙 돌아가거나 벽도 옆으로 휙 돌아가는 이런 만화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되겠죠. 근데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같은 선상에서 동시에 힘이 작용하기 때문이죠.
작용과 반작용은 힘의 크기는 같고 힘의 방향은 반대거든요. 그래서 아까 채원이가 은지를 밀었을 때 채원이도 은지한테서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인 힘을 받고요. 우상혁 선수가 땅을 박찰 때 땅도 상혁 선수에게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인 힘을 전해주고 있고, 상혁 선수는 그 힘으로 발을 넘을 수가 있는 거죠. 참고로요, 탁자 위에 이렇게 화분이 가만히 놓여 있잖아요. 이것은 화분에는 중력과 화분에는 이제 중력이 작용하는데 이 중력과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인 수직항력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화분이 안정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 유지하고 있다라고 지난 시간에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작용과 반작용은 서로 다른 물체에 작용하는 힘이라서요, 작용점이 다릅니다. 항력과, 어, 중력과 수직항력 같은 경우는 이제 작용점이 같은데, 작용과 반작용은 서로 다른 물체에 작용하는 힘이라서 작용점이 이제 다르, 달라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채원이가 은지를 밀 때 채원이는 은지 쪽으로 힘을 작용하고 은지는 채원이 쪽으로 힘을 작용하잖아요. 그래서 상, 여기 상자가 있는데요. 이 상자는 이제 두 사람이 상자를 밀고 있는데 두 사람이 힘 작용하는 작용점은 이 상자로 똑같은 공통된 상자로 상자에 작용하고 있잖아요. 이게 작용점이 같은데 작용과 반작용에서는 작용점이 서로 다르다는 거죠. 그럼 뉴턴은 작용과 반작용에 대해서 어떻게 살펴보, 어떻게 해서 설명을 했는지 한번 들여다볼게요. 물체 A가 물체 B의 힘 A, 에프에이비를 작용했을 때 물체 B도 물체 A의 크기가 같고 방향의 반대인 마이너스 에프비에이를 작용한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에프에이비는 이제 작용력이라고 한다면요. 이 힘을 작용력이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비에이를 반작용력이라고 합니다. 근데 에프에이비는 A가 B에 작용하는 힘이고 에프비에이는 B가 A에 작용하는 힘이거든요. 이거 헷갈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에프에이비는 A가 B에 작용하는 힘, 에프비에이는 B가 A에 작용하는 힘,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작용력 에프에이비와 반작용력 마이너스 에프비에이 사이에는 여기 나와 있듯이 에프에이는 마이너스 B, 에프비에이라는 관계식이 성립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물리와는 조금 거리가 있는 내용인데, 이제 불교에 보면은 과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국어 시간에 여러 번 들어봤을 거예요. 응, 이제 고전 작품을 배우면서 교훈으로 인과응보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 인과응보라는 말에서 왔습니다. 불교에서는요, 모든 일에는 과보가 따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한 행동에는 어떤 식으로든 그 대가가 따른다는 거죠.
우리 생활에서도요, 내가 나쁜 짓을 하면 언젠가는 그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됩니다. 내가 이제 햄버거 아니면 감자튀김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정크푸드에 푹 빠져들게 되면은 나중에는 대사증후군에 이제 시달릴 수가 있고요. 나쁜 짓 하지 말고 순간의 쾌락에 탐, 탐닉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요, 불교에서 말하는 과보와 뉴턴의 작용 반작용 법칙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른들이 이렇게 하는 말이 있죠. 나쁜 짓 하지 말아라, 아니면 건강을 위해서 뭐 몸에 안 좋은 음식 먹지 말아라, 불량식품 먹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불교에서는 과보라는 말로 그, 그렇게 하사, 하면 안 되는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고, 물리학에서는 여기 나와 있듯이 작용 반작용의 법칙으로 그런 것을 설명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진리는 결국 파고 파고 들면은 맨 밑바닥에는 서로 통하게 됩니다. 뉴턴 제삼 법칙을 통해서 힘은 어느 한쪽에서만 작용하지 않고 항상 쌍으로 상호작용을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죠. 어, 평형 관계인 두 힘은 두 힘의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입니다. 동일 작용선상에서 동시에 작용하고 있죠. 여기서 작용 반작용 관계에 있는 두 힘을 살펴보면은요, 서로 다른 물체에 작용하는 힘, 힘으로서 이제 합성할 수가 없습니다. 아까도 설명을 했는데 이제 여, 여학생이 많이 나무 상자를 밀잖아요. 그러면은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어, 이 학생이 다, 상자를 미는 만큼 상자도 이 학생을 밀게 되는데 작용점이 서로 다릅니다. 이제 하, 학생은 상자의 힘을 작용하고 상자는 학생에게 힘을 작용하기 때문에 이 두 힘을 합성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평형을 두, 이루고 있는 두 힘을 볼게요. 평형을 이루고 있는 두 힘은 한 물체에 작용하는 힘이거든요. 그러니까 힘, 두 개의 힘이 평형을 이루고 있다라는 것은 여기 사진에서 보는, 보면은 이 나무 상자에 두 힘이 평형으로 작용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무 상자라는 힘에 이제 작용, 힘을 가하고 있기 때문에 작용점이 같습니다. 그래서 작용점이 같아서 두 힘을 합성할 수가 있고요. 합성할 수 있다라는 것은 알짜힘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까 채원이가 은지에게 힘을 가해서 은지를 밀면은 채원이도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인 힘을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럼 채원이가 가한 힘하고 반작용에 의한 힘이 서로 상쇄돼서 알짜힘이 생긴다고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 두 힘이 작용 반작용 관계에 있을 때는 두 힘은 서로 다른 물체에 작용해서 혜원이, 채원이가 가한 힘은 은지에게 작용하고 그에 대한 반작용력은 채원이, 채원이에게 작용하기 때문에 두 힘을 합성할 수 없다라는 거죠.
뉴턴의 제삼 법칙은 에프에이비는 마이너스 에프비에이로 정의가 되는데, 에프에이비와 에프비에이는 작용하는 대상이 서로 다르다는 것을 이제 염두에 두셔야 되겠습니다. 대신 평형을 이루고 있는 두 힘은 아까 여기 있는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나무 상자라는 한 물체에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합성을 해서 알짜의 힘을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즉 작용 반작용 관계의 두 힘은 각각의 물체의 작용점이 있고요. 평형을 이루는 두 힘은 한 물체의 작용점이 있습니다. 자, 수영선수가 터, 이제 수영을 해요. 뭐 백 미터건 뭐 사백 미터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하다 보면은 이제 중간, 중간에 턴을 하잖아요. 이게 수영선수가 턴을 할 때 선수는 벽면을 두 발로 이렇게 힘껏 밀죠. 그렇게 되면은 그럴 때 벽면 역시 선수를 힘껏 밉니다. 마치 우상혁 선수가 높이뛰기 경기에서 발을 넘기 직전 땅을 박차는 것과 같은 이치죠. 이것도. 이런 힘의, 사, 힘의 사교, 상호작용 예를 또 사-, 살펴보면은 양궁에서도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양궁 선수가 활시위를 당기면 활시위는 선수의 팔을 당기죠. 이것도 작용과 반작용의 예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석은 같은 극일 때는 척력이 작용하고 다른 극일 때는 서로 잡아당기는 인력이 작용하고 있죠. 이게 상호작용에는 접촉에 의한 상호작용이 있고요. 여기 자석에서 보듯이 직접 접촉하지 않는 상호작용이 있습니다. 접촉에 의한 상호작용은 마찰력, 장력, 수직항력 등이 바로 접촉에 의한 상호작용으로 볼 수 있고요. 어, 조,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정전기력, 그 다음에 중력 등은 서로 접촉하지 않고 작용하는 상호작용의 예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무기가 뭔지 혹시 아세요? 한 손, 한 군인 아저씨가 대포 같은 걸로 이제 뭘 쏘고 있는데 맨 앞에 있는 게 포탄이에요. 포탄 날아가는 순서, 순간을 잘 잡았죠? 여담으로요, 이런 장면 찍으려면은 어떻게 찍어야 되냐면, 이제 비싼 카메라 가지고서 이거, 이 군인 아저씨가 방아쇠를 당기기 직전부터 막 셔터를 누릅니다. 드드드드드드 막 누르면, 기관총 쏘듯이 드르륵 누르면은 누르고요. 그 사이에 이, 이 군인 아저씨가 이제 포탄을 발사하죠. 그래서 그 사진 찍는 사진 기, 기자는 그 수십 장의 사진 중에서 요 장면 하나 딱 고르는 거예요. 이제 카메라, 비싼 카메라 있고 이제 좀 저렴한 카메라 있잖아요. 그 카메라의 차이는 어디서 또 나오냐면, 비싼 거와 싼 카메라의 차이는 여기서 연사를 할 수 있느냐, 연사를 하더라도 얼만큼 할 수 있느냐, 거기서 이제 카메라 성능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스포츠에서 야, 야구 선수가 마-, 뭐 김현, 류현진 선수나 뭐 박찬호 선수나 좀 옛날 사람들이죠. 이렇게 공을 던지는 모습 보면은 이제 공을 던지기 직전에 이제 손에서 손가락에서 공이 막 빠져나간 순간을 그런 사진이 쭉 있잖아요. 그거 왜 어떻게 찍냐면은 이제 비싼 카메라 가지고서 연사를 합니다. 연사로 드-, 기관총 쏘듯이 드드드드드득 막 사진을 찍어요. 거기서 한 장 고르는 거예요. 이게 결정적인 장면에서 이 포탄이 날아가는 순간 여기서 보듯이, 아니면 야구 선수가 이제 야구공을 던지는 고-, 던져서 손가락에서 야구공이 막 떨어져 나온 순간 그거 찍겠다고 그 타이밍 맞춰서 사진을 찍으면은 어, 그거 못 찍어요. 이미 포탄은 날아가 버렸고 공은 포수한테 이제 날라, 이게 포수 밑에 꽂혀, 꽂혀 있고요. 그래서 운동신경이 아무리 빠, 운동신경이 좋은 사람도 그거 그 순간에 맞춰서 셔터는 못 누릅니다. 그래서 예, 이거는 여담이고요. 자, 이 무기가 뭐냐면요. 이 대포같이 생긴 게 뭐냐면요. 대전차 무기로서 이제 파-, 무반동 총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군인 아저씨는 이걸 무반동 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북한군은 이, 이 무기를 비반충포라고 하-, 합니다. 그리고 사진 속에 있는 군인 아저씨들은 이제 중국군이거든요. 이 중국 군인 아저씨들은 이 포를 무후 좌력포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이거를 왜 무반동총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말 그대로 반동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사진 보면은 사진에서 이제 총구 앞으로 탄이, 포탄이 이게 날아가고 있고 뒤에서는 잘 안 나, 아, 잘 안 보이는데 화염이 쭉 일고 있습니다. 뒤에 하얗게 보이는 게 이제 화염이거든요. 이게 탄이 바-, 발사될 때 나오는 힘만큼 뒤쪽에서 후폭풍이 발사, 발생해서 탄을 발사 후에 이 포, 대포, 여기, 즉 무반동총이 이제 뒤로 밀리지 않고 힘이 앞으로 포탄이 나가는 힘이 이제 서로 방, 상쇄가 되기, 되는 거죠. 이 후, 이 후폭풍에 의해서요. 그래서 삼십, 한 삼십 년 전에, 삼십 몇 년 전에 사용했던 구십 밀리미터 무반동총을 예로 들면은요, 한번 포를 발사하면 뒤로 이제 포라고 했는데 이제 총이죠. 무반동총을 발사하면은 뒤, 뒤쪽으로 이제 포를 발사한 힘만큼 이제 후폭풍이 거세게 일거든요. 그래서 위장막 같은 거 이제 적군이 나를 알아보지 못하게 위장막 같은 걸 쳐놨는데 그게 다 날아간다고 해요. 그래서 무반동총을 쏘는 순간 그 무반동총을 쏜 군인 아저씨들은 한 발 쏜 다음에 재빨리 도망가야 된다고 합니다.
이제 나는 이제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여서 주특기가 무반동 총이 아니어서 옆 소대에 있는 무반동 총 쏘는 아저씨들 얘기를 들으면은 그렇게 그렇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왜 도망가야 되느냐 하면은요, 이제 탱크가 줄지어서 쭉 이동을 하고 있잖아요. 그럼 총으로 이게 염사, 뭐 삼연발, 사연 그래가지고 한꺼번에 탱크 여러 대를 쏘는 게 아니라 한 번 쏠 때마다 탱크 한 대밖에 못 맞추잖아요. 그래서 탱크 가운데서 이제 매, 보통 맨 앞이든 뭐 중간에 있는 탱크든 거길 쌓여서, 거기를 향해서 대전차포 이 무반동총을 쏘면은 그 탱크는 이제 포탄에 맞아서 파괴가 되겠죠. 아니면은 파괴되지 않더라도 그 충격에 의해서 이제 전차 안에 타 있, 타고 있던 승무원들이 그 진, 그 내부 진동에 의해서 타격을 받겠죠. 그래서 죽거나 다치거나 하는데, 이제 나, 그 총을 쏜 사람들 그 거기도 이제 후폭풍으로 이제 위장막이 다 날아가고 이제 흙먼지도 확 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금방 위치가 노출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그 무반동 총에 맞아 맞은 그 탱크 그 뒤로 이제 뒤따르던 탱크는 갑자기 앞에 있는 탱크가 멈춰 섰으니까 이게 무슨 일이지 하면서 주위를 둘러보다 보면은 이제 흙먼지 일고 위장막 다 날아가서 이제 무반동 총 쏜 군인 아저씨가 어디 있다는 게 금방 금방 찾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당장 그쪽으로 이제 포탑을 돌려서 대포를 쏘든가 아니면 기관총을 쏘든가 하겠죠. 그렇게 금방 반격을 하기 때문에 무반동총 쏜 사람들은 재빨리 도망가야 된다고 합니다. 자, 줄다리기 아시죠? 줄다리기 경기 이거 해봤을 겁니다. 뭐 초등학교에서든 중학교에서든 한번 해봤을 거고, 예, 군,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군대 가면 줄다리기 합니다. 예. 뉴턴의 제삼 법칙은 군대뿐만 아니라 체육 시간에서도 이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여기 그림으로 나와 있는 줄다리기가 있습니다. 뭐 줄다리기 어떻게 하는지는 뭐 다들 아실 테고요. 줄다리기에서 두 사람이 각각 당기는 두 힘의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인 작용 반작용의 쌍을 이룬다면 어떻게 승부를 가릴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똑같은 힘으로 이렇게 줄을 잡아당기고 있어요. 그럴 때도 승부를 가릴 수가 있을까? 이제 지, 여기 지훈이와 민재가 줄다리기를 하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에프에이비를 A가 B를 잡아당기는 힘, 즉 지훈이가 민재를 당기는 힘이라고 하고요. 에프비에이를 B가 A를 당기는 힘, 즉 이번에는 민재가 지훈이를 당기는 힘이라고 할게요. 그럼 두 힘 사이에는 작용 반작용 쌍이 되겠고, 어, 이 두 힘은 누가 이기든 상관없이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 방향이 반대, 어, 작용, 반작용 쌍이 됩니다. 두 사람이 잡아당기는 힘은 그렇다 치고 이번에는 사람과 지면과의 상호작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프에이이는 A가 지면을 미는 힘, 즉 지훈이가 땅을 미는 힘이라고 하고요. 에프이에이는 반대로 지면이 지훈이를 미는 힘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힘은 이제 작용과 반작용 쌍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에프비에이는 B가 지면을 미는 힘, 즉 민재가 땅을 미는 힘이고요. 에프비이비는 지면이 B를 미는 힘, 즉 지면이 민재를 미는 힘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두 힘 역시 작용 반작용 쌍이 되겠고, 이때 A가 이긴다고 하면은, 즉 줄다리기에서 지훈이가 이기고 있다고 하면은 에프이에이가 에프비에이보다 커가지고, 즉 지면이 땅이 지훈이를 미는 힘이 민재가 지훈이를 미는 힘보다 커서 알짜힘이 작용, 커서 알짜힘이 작용한다는 거죠. 지훈이가 민재를 당기, 민재를 당기는 힘과 민재가 지훈이를 당기는 힘이 같아도 지훈이가 이길 수 있는 경우가 뭐냐면 여기 나와 있듯이 어, 에프에이이, 즉 지훈이가 땅에 작용하는 힘이 에프비에이, 지훈, 민재가 지훈이에게 작용하는 힘은 작용하는 힘보다 커가지고 알짜힘이 왼쪽으로 작용할 때 이 지훈이와 민재가 서로 같은 힘을 작용한다 하더라도 지훈이가 이 줄다리기에서 이, 이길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예제 하나 볼게요. 무게가 오백 뉴턴인 하영이가 엘리베이터에 타고 있을 때 바닥이 하영이에게 작용하는 힘인 수직항력이 육백 뉴턴으로 일정하게 작용하고 있어요. 하영이의 무게와 바닥이 하영이에게 작용하는 힘의 작용 반작용 쌍을 찾아보고요. 엘리베이터가 이때는 어떤 운동을 하는지 한번 설명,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중력 가속도는 십 미터 퍼 세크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하영이 무게의 반작용력이 뭘까요? 그걸 찾아보면 하영이의 무게, 즉 지구 중력에 의한 힘의 반작용력이니까 이것은 하영이가 지구를 당기는 힘이 될 겁니다. 그리고 바닥이 하영이에게 작용하는 힘의 반작용력이 뭐냐면은 어, 하영이가 바닥을 누르고 있는 힘이 되겠죠. 그래서 하영이에게 작용하는 알짜힘 F는 여기 나와 있듯이 F, R, R자힘 F는 육백 뉴턴에서 오백 뉴턴을 뺀 백 뉴턴이 되겠고요. 하영이의 무게가 오백 뉴턴이니까 하영이의 질량은 오백에서 중력가속도 십을 나눈 오십 킬로그램이 되겠고요. 그럼 이제 공식에 넣어서 대입을 해보면, 공식에 넣어서 계산을 해보면 F는 엠에이에서 A는 M분의 F가 되겠죠. 하영이의 질량은 오십 킬로그램고 R자 힘 F는 백 뉴턴이 되니까 계산하면 가속도 A는 이 미터 퍼 세크 제곱이 될 겁니다. 또 엘리베이터는 위쪽으로 등가속도 운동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엘리베이터가 정지 상태에 있다면 하영이의 몸무게와 수직항력은 오백 뉴턴으로 R자 힘은 영이 될 겁니다. 수직항력이 하영이의 몸무게보다 크다라는 것은 하영이가 그 차이만큼 힘을 받고 있다라는 것이 되겠고, 이것은 엘리베이터가 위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문제 하나 더 볼게요. 용수철 저울이, 저울의 무게가 각각 백 뉴턴인 두 물체가 매달려 있습니다. 용수철 저울의 눈금은 몇 뉴턴을 가리키고 있을까요? 단 용수철 저울의 질량은 이제 무시할게요. 참고로 이 문제와 이제 비슷한 문제가 이천십칠 년 구월 달에 이제 지방직 구급 공무원 시험 문제 나왔거든요. 문제 똑같아요. 똑같다고 이제 숫자만 좀 바꿔서 나왔습니다. 이제 그렇다는 거 알아두시고, 여기서 용수철 저울은 백 뉴턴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용수철 저울의 양, 저울의 양쪽에 물체를 매달 때 용수철 저울의 눈금은 물체 한 개, 한 개의 무게와 같거든요. 따라서 용수철 저울의 눈금은 백 뉴턴을 가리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뉴턴의 제삼 법칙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다음 장이죠. 다음 장의 내용을 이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턴의 제일 법칙, 제이 법칙, 제삼 법칙을 함께 익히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